육육걸즈 투버튼 핀턱 슬랙스 후기! 스키니는 이제 가라! 스커트도 가능한 편안함! 다리가 옆으로 해도 불편한 곳이 없습니다. 멀쩡합니다, 바지. 신발 갈아 신고 다시 고무신 같은 신발과도 잘 어울리는 바지! 허리는 약간 커서 다음엔 S 살 거예요. 주머니도 깊숙하고. 제키 와이드 슬랙스 후기! 허리가 약간 여유가 있습니다. 뒤에 주름이 많이 생겼네요. 기장도 적당히 길고 대신에 물이 바지에 묻으면 선명하게 보입니다. 다른 신발로 갈아 신고 어이쿠 저런. 구두하고도 잘 어울려요. 아닌가? 고관절을 크게 풀어도 틀어지지 않는 튼튼함. 스커트로 하체 운동을 해도 편안합니다. 투버튼 슬랙스가 조금 더 길어요. 바지통은 똑같습니다. 단추가 두 개여서 급할 때는 조금 잘 안 풀리더라고요. 대신 요건 하나여서 한 손으로도 스르륵 풀 수 있습니다. 밴딩이 있어서 조금 편해요. 밴딩 없는데 엄청 불편하진 않아요. 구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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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! 됐다. 제키는 린넨이어서 구김 자국이 좀 많이 생겨요. 앉았다가 일어나면 엉덩이 부분이 좀 쭈글쭈글합니다. 투버튼은 폴리여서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잘 안 생겨요.
가격은 19,900원으로 똑같습니다. 결론! 투버튼은 재구매를 할 예정입니다. 제키는 안 살 거예요. 감사합니다.